에덴 들어가서 내부도 남잖아요. 뭐 퀘스트 다 깨신 다음에 특훈 보내시면은 이렇게 전념 포인트 오릅니다. 그리고 특훈할 때 좋은 스킬이 있는데 요거 찍고 하시면은 특훈할 때 많이 올라갑니다. 이거 전투 명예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, 여덟, 아홉, 81% 올라가는데요? 엄청 많이 올라가네. 81%면 엄청난 거죠. 이거 꼭 찍고 올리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지금 제가 빨강이 다 찍혀 있어요. 빨강이 찍혀있기 때문에 맞으면 아플 거예요. 빨강 찍으실 분들은 제가 지금 전념이 72인데요. 그냥 평범한데 여기서 일단 5시 방향 상대방 기지를 제가 공격할 때 그때 올려주는 겁니다. 요거는 제가 상대방을 때릴 때 보통 차량으로 많이 때리니까는 보통 이렇게 찍어요. 요거 꼭 찍어줘야 됩니다. 이 두 개. 요런 데미지 마이너스 10 플러스 10 요런 게 커요. 요런 게 큽니다. 그래서 보통 빨강을 찍고요. 요새 또 뭐 사수로 하실 거면 사수로 찍으셔도 되고, 그래서 이렇게 찍은 다음에 한 줄로 쫙 찍고 여기 찍은 다음에 여기까지 찍으면 좋아요. 이 도발 스킬을 오픈하면은 공격력이 끝까지 다 찍으면은 30% 올라갑니다. 30분 지속, 쿨 타임 2시간이라서 자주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차량으로 쫙 찍고 도발 액티브 스킬 딱 키면은 아까 그게 66%까지 올라갑니다. 엄청 올라가는 거죠. 대통령 버프보다 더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다가 아까 30이 더 올라가는 거예요. 빨강을 아까 차량을 쭉 찍으면 이렇게 36이 올라갑니다. 공격했을 때. 거기다 도발 키면은 30% 돼서 66. 아까 그 전념은 말세전이 끝나도 유지가 돼요. 여기 빨강 찍어 놓으면은 말세전 끝나도 유지가 됩니다. 그래서 공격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 찍으면 좋고요. 이쪽 7시, 이거는 이제 몸빵 하시는 분들, 몸빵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, 저는 용사 찍어놨어요. 요렇게 하면은 몸빵 할 때 도움 됩니다.
그 다음에 12시. 이거는 이제 에덴이나 말세전 할 때 땅 싸움, 땅에 주둔하거나 뭐 도시, 게이트, 뭐 수도 거기다가 주둔했을 때 주둔하면서 싸울 때 공격력 올라가는 겁니다. 말세 공격. 이건 땅 싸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주둔 싸움. 그래서 에덴에서 뭐 땅 싸움 나면은 상당히 좋습니다. 두 개. 박스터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동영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Hello. 아, 킬 이벤트 아까 했는데요. 또 하고 있습니다. 뭐야, 살았네? 넌 뭐야? 재밌는 친구인데?